안녕하세요 여러분. 화창한 가을인가요 봄인가요? 봄 가을에는 여러분 뚜렷한 날씨가 이게 여름인지 봄인지 끝나가는 또 봄인지 모를 것 같아요. 어떤 날은 춥고 아직도 춥고 어떤 날은 한낮에 너무 덥고 새벽으로는 쌀쌀해서 또 뜨끈뜨끈한 게 또 찾고. 네, 여러분 예고방송 드립니다. 내일이죠, 화요일 음, 오전 열 시예요. 똑같아요. 때에 따라서는 시작 타임과 끝나는 시간이 변동은 됩니다. 그래서 진아다육이죠. 대구예요, 여러분. 어, 유명한 곳입니다. 저도 그 하우스 첫 방송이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진아다육 유명하죠. 함께 하셔서 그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이 여러분을 행복할지 함께 해주시고요. 응원해 주시고 또 이 무더운 날 바깥에 나가면 더워요. 언니 오라버니들. <laughs> 그냥 집에서 아니면 휴식 취하면서 잠깐 짬내서 들어오셔서요. 예쁜 아이들과 시원하게 또 저의 어, 아리따운 목소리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오전 열 시입니다. 여러분 감사하고요. 행복하세요.